십일월 이십일일 말씀으로 여는 하루. 오늘 본문은 역대하 십팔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사밧이 부귀와 영광을 크게 떨쳤고 아합 가문과 혼인함으로 인척 관계를 맺었더라. 이 년 후에 그가 사마리아의 아합에게 내려갔더니 아합이 그와 시종을 위하여 양과 소를 많이 잡고 함께 가서 길르앗 라못 치기를 권하였더라. 이스라엘 왕 아합이 유다 왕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당신이 나와 함께 길르앗 라못으로 가시겠느냐 하니 여호사밧이 대답하되 나는 당신과 다름이 없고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과 다름이 없으니 당신과 함께 싸우리이다 하는지라. 여호사밧이 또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먼저 여호와의 말씀이 어떠하신지 오늘 물어보소서 하더라. 이스라엘 왕이 이에 선지자 사백 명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길르앗 라못에 가서 싸우랴 말랴 하니 그들이 이르되 올라가소서. 하나님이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붙이시리이다 하더라. 여호사밧이 이르되 이외에 우리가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있지 아니하니이까 하니. 이스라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아직도 이믈라의 아들 미가야 한 사람이 있으니 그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물을 수 있으나 그는 내게 대하여 좋은 일로는 예언하지 아니하고 항상 나쁜 일로만 예언하기로 내가 그를 미워하나이다 하더라. 여호사밧이 이르되 왕은 그런 말씀을 마소서 하니. 이스라엘 왕이 한 내시를 불러 이르되 이믈라의 아들 미가야를 속히 오게 하라 하니라. 이스라엘 왕과 유다 왕 여호사밧이 왕복을 입고 사마리아 성문 어귀 광장에서 각기 보좌에 앉았고 여러 선지자들이 그 앞에서 예언을 하는데 그나아나의 아들 시드기야는 철로 뿔들을 만들어 가지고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왕이 이것들로 아람 사람을 찔러 진멸하리라 하셨다 하고 여러 선지자들도 그와 같이 예언하여 이르기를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가서 승리를 거두소서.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넘기시리이다 하더라. 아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금요일 어떻게 잘 보내셨습니까? 저는 지금 어, 금요일 오후 네 시 사십 분 정도에 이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어, 그리스도인은 말씀의 사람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신 것들에서 듣고 또한 그 말씀 가운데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알아가면서 그 가운데 순종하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되어집니다. 근데 때때로 어, 우리 가운데 그런 나쁜 습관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내 뜻과 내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거, 거기에 맞추어가는 그런 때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오늘 어쩌면은 이 역대하 십팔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도 그러한 모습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지금 이제 어, 여호사밧이 아합과 이제 동맹을 맺게 되어지고 그 가운데서 이제 전쟁을 치르고자 한 상황 가운데서 아합이 어, 거짓 선지자를 데리고 와서 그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맞다라고 이야기하기 위해서 어, 그렇게 지금 부추기고 있는 그 모습들이 오늘 말씀 가운데 나오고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먼저 보고자 하는 것은 바로 일 절 말씀입니다. 여호사밧이 부귀와 영광을 크게 떨쳤고 아합 가문과 혼인함으로 인척관계를 맺었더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쩌면은 이 하나님의 은혜로서 유례가 없는 지금 부와 영광을 누리고 있는 것이 바로 여호사밧이었지만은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을 지속하기 위해서 필요한 어떤 확고한 믿음이 부족했기 때문에 그가 선택했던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북이스라엘의 아합과 혼인관계를 맺고 또한 그 가운데 연합의 관계를 맺기 시작한 것이죠. 이것으로 인해서 이제 나중에 우리가 또, 또 보게 될 텐데 어, 그의 기대와는 달리 유다를 위기에 빠뜨리는 결과로 가게 되어지는 모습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북이스라엘과의 정략적인 교훈이 어쩌면은 어, 당장은 아합의 부추김으로 전쟁에 휘말리게 되어진 오늘 말씀과 또 나중에는 어떻게 되십니까? 아합의 딸 아달랴의 폭정으로 말미암아 심각한 정치적이고 영적 위기를 겪게 되어지는 모습들이 되어지는 것이죠. 우리 가운데 부흥이라는 것, 또한 우리 가운데 평탄케 되는 것들을 누리게 될 때 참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그것을 어, 하나님의 뜻보다 자기의 능력을 앞세우려고 하는 그런 유혹을 받을 때가 있는 것이죠. 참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요, 서 있다고 생각할 때 넘어질까 주의해야 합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이라는 것을 어, 아셔야 하며, 또 그 가운데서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을 의지해야 하는 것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제 어, 삼 절에서 어떤 이야기가 나옵니까? 아합이 이 여호사밧에게 부추깁니다. 무엇을? 바로 길르앗 라못을 치자고, 또한 길르앗 라못을 정복하자라고 그렇게 어, 이야기합니다.
그래도 이 여호사밧이 어떤 이야기합니까? 그때 이 먼저 여호와의 말씀이 어떠하신지 오늘 물어보소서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하면 아직까지도 여호사밧에게 하나의 가지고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 묻고자 하는 그 믿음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 우리가 보게 되어진 것이죠. 그때 이제 이 아합이 했던 것이 무엇입니까? 거짓 선지자 사백 명을 모으고 이 사백 명에게 어떤 이야기한다면요, 이 길르앗 라못에 가서 싸우려 말라 하는데 올라가서 싸우면은 하나님께서 이 길르앗 라못을 하나님, 어, 어, 길르앗 라못을 왕의 손에 붙일 것입니다 라고 그렇게 거짓 예언을 하게 만드는 것이죠. 사백 명 전체적으로 그 거짓 선지자들이 다 올라가서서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이 성읍을 붙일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할 때 이 여호사밧이 다른 사람은 없냐라고 할 때, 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아합이 어떻게 합니까? 아직도 이믈라의 아들 미가야 한 사람이 있으니 어, 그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물을 수 있으나 그는 내게 대하여 좋은 일로는 예언하지 않고 항상 나쁜 일로만 예언하기로 내가 그를 미워하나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참 여기서 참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요, 무엇입니까? 지금 이미 이 아합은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고 자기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그렇게 지금 그렇게 하면서 거짓 선지자 사백 명을 동원하게 되어진 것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어쩌면 이게 우리의 모습 가운데 있지는 않습니까? 다시 말하면 이미 마음의 계획을 이미 세워놓고 그것을 지지해 줄 말씀을 찾고 있지는 않는지, 다시 말하면 우리가 이미 모든 계획들을 세우고 모든 것들을 다 해놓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거기다 붙이고자 하는, 그래서 나의 일에 대한 정당성을 만들려고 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어쩌면 이것은 목회자인 저의 삶 가운데서도 아마 그럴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말씀을 맡은 자로서 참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요, 하나님의 뜻을 말씀을 전하는 것이지만 때때로 나의 생각과 나의 뜻을 하나님의 생각에, 그 하나님의 말씀에 거기다가 끼워놓고 그렇게 하면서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이야기할 때가 많이 있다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어쩌면 목회자의 가장 큰 유혹이 아닌가라는 생각들이 들어집니다. 여러분은 어떠하십니까? 여러분의 삶 가운데 여러분들께서 어떤 계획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어쩌면 자신의 계획의 정당성을 만들려고 할 때가 있지는 않습니까? 내 생각을 강화시킬 시킬 그 말씀을 찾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 말씀 앞에서 내 생각을 바꿀 수 있도록 그렇게 어, 우리의 마음을 열어놓아야 한다는 것이죠.
이제 우리가 오 절과 구 절, 십일 절 말씀 가운데, 십일 절까지의 말씀 가운데 선지자들이 어떻게 합니까? 각각 여호와의 말씀이라 하면서 예언을 전하는데 시드기, 시드기야는 어떻게 합니까? 철불을 만들고 난 다음에 이 철불로 어떻게 아, 아람 사람을 찔러 진멸할 거라고 그렇게까지 예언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십니다. 상징의 의미는 마치 선지자와 같지만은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는 거짓 선지자였던 거죠. 왜요? 어, 그의 말의 열매가 바로 어, 예언의 진정성을 증명해 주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어쩌면은 자신의 주장을 지지하기 위해서 또한 이익을 얻기 위해서 어떠합니까? 이 정적을 제거하, 제거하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사용하지 않도록 해야 한다는 것이죠. 곧 무엇입니까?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말씀 그대로 받아야 한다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하셔야 됩니다. 참 중요한 것 중 하나는요, 저와 여러분들은 말씀의 사람입니다. 말씀의 사람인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며 그 말씀에 순종하며 순복하며 나가야 하며, 또 한 가지는 내 상황과 내 현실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뭘 말씀하신지를 들어야 되는데, 우리는 때때로 그렇게 하지 않고 마치 우리의 모든 계획들이 뭐 다 하나님의 계획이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의 뜻이라고 이야기하면서 그렇게 말씀을 맞추어 가고자 할 때가 많이 있다는 것이죠. 어, 우리는 다시 한번 말씀 앞에 우리의 삶을 내려놓아야 됩니다. 여러분, 말씀을 끼워놓고자 하지 않고 말씀 가운데 물들어가는 역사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 가운데 나의 어떤 계획과 나의 모든 생각과 나의 모든 것들을 내어놓고 하나님께서 이끄신 것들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바라보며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쩌면은 우리는 말씀의 사람입니다. 주의 말씀에 귀 기울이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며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묻고 가며 또 그 가운데 순종하며 가야 할 사람인 것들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우리가 때때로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나의, 나의 계획과 나의 생각과 나의 모든 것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정당화하려고 하는 그러한 나의 모습들이 있지 않나라는 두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 특별히 말씀을 전하는 자로서의 그 삶 가운데 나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깨달아 알아갈 수 있는 은혜들이 있도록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